기업들 소식 보겠습니다. 컬리가 물류망을 재편하고 있습니다. 가장 오래된 송파물류센터의 문을 닫으면서 그 아래 딸려있던 위성센터들도 영업을 종료하기로 했는데요. 흑자 전환의 데드라인이 다가오면서 조급해진 컬리의 안간힘이라는 해석도 나옵니다. 전서인 기자.
네, 전서인입니다.
네, 컬리가 물류망을 정리하는 상황부터 짚어보죠.
네, 현재 컬리는 세 곳의 물류센터와 여섯 곳의 위성센터를 운영 중인데 상반기 중으로 송파 물류센터와 화도, 죽전, 곤지암 세 곳의 위성센터가 문을 닫습니다. 컬리 측은 상반기 중에 오픈할 평택 물류센터로 송파 물량을 이전하면서 문을 닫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김포와 평택에서 수도권과 충청권을 담당하고 창원센터는 영남권을 맡게 됩니다. 업계에서는 컬리의 물류망 재편으로 배송 효율화와 물류센터 임차 비용 절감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 밖에도 컬리가 최근 씀씀이를 줄이려는 신호도 감지됐죠.
네, 컬리는 물류센터 정리뿐 아니라 그동안 수익성을 갉아먹었던 판관비도 올해 일 분기에 육 점 팔 퍼센트를 줄였습니다. 올해 꼭 흑자 전환을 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기 때문인데요. 최근 컬리는 제삼자 유상증자 방식으로 천이백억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했지만 올해 흑자 전환을 하지 못할 경우에 투자자의 주식 전환 비율을 일 대 일에서 일 대 일 점 팔사육 주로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주당 발행가, 발행가 가액이 낮아지면서 컬리의 기업 가치도 쪼그라들게 되는데요. 또 투자를 받으면 받을수록 김슬아 대표 지분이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어서 기업 가치 유지, 유지와 경영권 방어를 위해서도 수익성을 하루빨리 개선해야 한다는 부담감은 계속 커지는 상황입니다. SBSBiz 전서인입니다.